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또 들고 나왔냐면요, 드라마를 또 주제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드라마냐, 어떤 드라마냐면, 예, 바로 이 드라마 제목은요, 크레이지 러브입니다. 드라마 제목은 크레이지 러브고요. 가 되겠고요. 크레이지 러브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이 드라마의 편성은요, 편성은 KBS ETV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첫 방영일은요, 2022년 3월 7일부터 월요일, 화요일 밤 9시 반부터 9시 30분부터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인을 예고받은 개차반 1타 강사와 시한부 선고를 받은 슈퍼울 비서가 그리는 달콤살벌 대환장 크레이지 로맨스 드라마 스토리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인을 예고받은 개차반 1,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살인을 예고받은 개차반 1타 강사와 시한부 선고를 받은 슈퍼을 비서가 그리는 달콤살벌 대환장 크레이지 로맨스 스토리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출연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재욱, 정수정, 유인영, 조인, 윤산하, 이지민, 하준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더 추가되는 내용이 들어오면 그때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일 기준 2022년 2월 20일 기준으로 해서요. 출연진 분들이 아직 모자른 것 같아서 내용이 더 추가가 되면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제작 정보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드라마의 제작사는요, 제작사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미디어에서 이 드라마 크레이지 러브를 제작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제작진의 그 다음으로는요, 제작진의 연출을 맡으신 김정현 연출가님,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제작진의 극본 쪽을 맡으신 김보겸 극본가님이 이 대본을 직접 쓰셨습니다. 그다음 크레이지 러브의 대본을 직접 쓰셨습니다. 여러분, 첫 방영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월 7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3월 7일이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추가되는 내용이 있으면 더 더 내용이 추가가 되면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